네, 안녕하세요. 김상균입니다. 자, 오늘은 ZBrush에 있는 다양한 브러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특히 브러쉬 안에 커브로 사용되는 브러쉬가 있고, 그 다음에 IMM이라는 브러쉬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 박스에서 자, demo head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타블렛이 더블 클릭 잘 안되는데, 자, 얘를 더블 클릭을 합니다. 자, perspective는 잠시 끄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좌측에 보면은 자, 브러쉬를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다양한 이제 브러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브러쉬 위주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보드에 M을 눌러 주시게 되면은 M으로 시작하는 브러쉬들만 나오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Move 브러쉬가 있어요. 자, 요게 이제 처음에 어떤 형태를 잡을 때 제일 많이 사용하는 브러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Move 브러쉬는 말 그대로 물체의 어떤 덩어리 일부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잡아당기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래서 뭐 일부 마스크를 씌우는 방법은 다 아시죠? 컨트롤 키를 눌러서 자, 이렇게 일부의 영역을 이렇게 마스크를 칠해줍니다. 자, 불필요한 부분이 선택이 됐다면 컨트롤 Alt를 눌러서 지워주면 되죠. 네, 그래서 컨트롤 Alt 눌러주고 네, 이렇게 지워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이거를 반전을 해야 돼요. 반전을 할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빈 공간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반전이 됩니다. 그때 draw size를 높여서 Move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죠. 네, 이런 게 바로 Move 브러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다시 undo. 자, undo는 직접 컨트롤 Z를 눌러도 되지만 저 위쪽에 이게 이제 undo history예요. 그래서 작업하고 있는 내역들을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직접 undo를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제일 많이 사용하는 또 브러쉬가 Standard 브러쉬죠. 그래서 키보드의 S키를 눌러주시면 또 Standard가 나와요. Standard는 이제 디폴트 브러쉬인데, 초반에 브러쉬가 나왔을 때는 Standard 브러쉬를 가지고 작업을 많이 했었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죠. Alt 키를 눌러주고 작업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가 나오게 되고요. 저번에 알파 브러쉬 설명을 이제 해드렸을 때 여기 알파를 활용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일부 원하는 브러쉬 형태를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요. 지금 여기에 면이 좀 없죠. 이럴 때는 컨트롤 D, 컨트롤 D를 눌러서 컨트롤 D는 geometry에 있는 divide를 올려주는 결과가 되는 거죠. 그래서 standard에 있는 그 알파를 같이 활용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standard는요, 이런 거를 많이 활용합니다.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는 다시 alpha off. 그 다음에 또 많이 사용하는 브러쉬가 clay 쪽에서 clay, 그쵸? 그 다음에 clay build-up이 있어요. 자, clay tube. 요런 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clay를 선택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느낌이 clay입니다. 자, undo. 자, 그 다음에 clay build-up도 마찬가지로 사각형을 기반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브러쉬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근육 만들 때 많이 활용하게 되죠. 자, 그리고요, clay 그 옆에 clay tube가 있어요. 자, clay tube도 비슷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강하게 누르게 되면은 좀 옆으로 이렇게 퍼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꾹 눌렀을 때와 그 다음에 clay build-up. 자, 그러니까 흡사하죠. 네, 흡사하긴 한데, clay build-up은 그 정사각형 이미지 기반으로 아까 이제 질감을 표현할 때 많이 사용한다고 그랬고, clay tube는 그 clay build-up 브러쉬와 마찬가지로 그 정사각형 이미지 기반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좀 더 강하게 sculpting이 되고요. 그 필압에 의해서 좀 넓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clay와 clay build-up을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inflate라는 게 있어요. 자, inflate는 어떤 선택된 그 일부를 이렇게 부풀어 오르게 할 때 많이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이런 거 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많이 사용하는 그 브러쉬니까요. 예, 그것도 많이 사용하십시오. 자, 그리고 그 키보드에 H를 누르게 되면 그 H 폴리시가 있어요. 자, H 폴리시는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줄 때, 예, 그럴 때 활용하시면 좋은 브러쉬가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 사용하는 게 H 폴리시입니다. 자, 그리고 자, Dam Standard 한번 볼까요? 자, 키보드에 D를 누르게 되면 자, Dam Standard가 있는데요. 자, 이 Dam Standard는 마치 날카로운 그 조각칼로 이렇게 뭔가 새기듯이 작업할 때 사용하시면 좋은데, 이런 거는 어떤 옷의 주름, 네, 그런 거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Alt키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Shift키 눌러가지고 네, 부드럽게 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게 Dam Standard인데요. 이 Dam Standard는 그 Standard 브러쉬에 있는 그 Standard에 있는 그 알파 있잖아요. 요거를 같이 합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게 Dam Standard라고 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 브러쉬에 또 P라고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그 핀치가 있어요. 자, 핀치는 이렇게 모서리를 더 날렵하게, 예, 날카롭게 또는 뾰족하게, 예, 이렇게 주변의 그 면들을 모아서 이렇게 그 날렵하게, 예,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뭐 어떤 mechanic 같은 형태의 물체를 만들고 나서 그 물체의 어떤 그 모서리 부분을 더 강하게 뾰족하게 선명하게 만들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핀치라는 거는 그럴 때 활용하는 브러쉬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쵸? 네, 이런 게 이제 핀치고요. 그래서 제가 단축키로 1, 2, 3, 4, 5, 6, 7, 8, 네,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 참고로 Trim Dynamic이라고 있어요. 키보드에 T를 누르게 되면 Trim Adaptive, 예, 요거를 이제 눌러주시게 되면은 망치와 정을 사용해서 네, 이렇게 두드리는 듯한 느낌으로 예, 사용할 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Trim Dynamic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Trim Dynamic도 이렇게 망치로 두드리는 듯한 느낌으로 사용할 때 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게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네, 브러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C로 출발하는 그 브러쉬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자, 먼저 그 Curve Tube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Curve Tube는 자, 현재 키보드가 X가 켜져 있기 때문에 이제 대칭으로 자, 이런 식으로 원뿔이 이제 그려질 건데요. 좀 여기 보면은 Multiple Subdivision 레벨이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레벨을 지우거나 아니면 얼린 상태에서 작업을 해야지만 얘네들이 작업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Del Lower를 눌러서 얘를 지워주고요. 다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Del Lower, 다음에 클릭, 드래그. 자, 그럼 다음과 같이 기존에 있는 물체는 마스크로 이제 씌워지게 되고요. 자, 다음과 같이 이제 커브 형태가 그려지게 되는데, 자, 이거는 이 곡면을 따라가면서 예, 그려지는 게 아니죠. 예, 근데 곡면에 따라 그려가는 그런 그 브러쉬도 있어요. 이거는 물체로부터 출발을 해서 이렇게 허공까지 예, 허공으로 그려지는 그 튜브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 끝에 있는 그 녹색 점이 있는데 마우스 커서를 다가가서 이렇게 당겨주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예, 물체를 옮겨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자, 이 브러쉬의 크기는요, 이 draw size 있잖아요. 이 draw size를 줄여주고 다시 한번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예, 이렇게 작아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가운데에 이렇게 마디가 있는데 이 마디를 이렇게 움직여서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그 여기 stroke, 그쵸? 예, 여기 stroke를 예, 꺼내서 좌측에다 이렇게 도킹한 상태인데, 자, 커브에 오게 되면요, 여기 lock start가 있어요. 자, 요거를 lock start를 하게 되면은 요 끝에서 잡아당기죠. 그러면은 lock이 걸려서 여기가 스타트였잖아요. 이렇게 출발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 부분을 잠가 놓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무리 얘를 잡아당겨도 이렇게 딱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커브가 이렇게 남아 있는데 이 마스크 영역에다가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얘가 이제 고착화가 되는 거예요. 예, 또 다시 연속해서 또 그릴 수가 있고, 또 여기다가 마우스를 클릭, 이런 식으로 예, 연속으로 예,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lock start가 계속해서 켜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lock이 걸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계속해서 또 undo. 자, 그리고 요거를 그릴 때요, 이 두께가 일정하게 만들어지게 되는데 우리는 좀 다르게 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Curve modifier에 그 사이즈가 있어요. 요거를 이제 활성화 시켜주고 여기 falloff를 켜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튜브를 그리잖아요. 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뭐 이렇게 꼬리같이 작업이 되죠. 자, 요거를 방향을 바꿀 수도 있어요. 아래쪽에 보면 그 flip horizonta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플립이라는 건 이제 뒤집는 건데 가로 형태로 이제 반전을 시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뿔이라든지 아니면 꼬리, 그런 형태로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포인트를 움직여서 본인이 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네, 지금 자꾸 이게 undo를 하면서 얘네들이 자꾸 살아나네요. 네. 이렇게, 그렇죠? 네, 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제어가 가능하다. 자, 요거는 지워주도록 하고요. 여기 프리즈를 걸어 놓고 이렇게 하셔도 되긴 하는데, 예, 그냥 요거를 del lower를 눌러서 작업을 하십시오. 어쨌든 Curve Tube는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 C를 누르게 되면 Curve Multi 그 튜브가 있어요. 이거는 튜브를 연속해서 그릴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여기 마스크 영역에서 마우스 클릭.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키보드 C를 누르게 되면 Curve Pinch가 있는데 요거는 이 곡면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커브가 그려지게 되고요. 자, 요거를 잡아당기게 되면은 그 잡아당기는 그 영역 주변에 이렇게 그 sculpting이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여기에 남아있는 이런 커브들을 지우시려면은요, Curve function에 여기 delete가 있어요. 그래서 delete 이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네, 여기에 커브를 삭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C.
자, Curve Surface는 이 면에다가 사각형 형태로 이렇게 면을 그려주는 기능인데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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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렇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Curve Tube에서 다시 한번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키보드 X를 잠시 끌게요. 자, 이렇게 커브를 그리잖아요. 요때 Shift 키를 누르게 되면은요, 자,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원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목 쪽에다 한번 넣어볼까요? 자, 이렇게 그리다가 Shift 키를 눌러줍니다. 예, 눌러주게 되면은 다시 한번 네, 좀 잘 안 그려지는데 자, 사이즈를 잠시 끄고요. 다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려주고 Shift 키를 누르면은 자, 이렇게 원의 형태가 표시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머리띠로 한번 해볼까요? 자, Shift 키를 눌렀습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쵸? 자, 위에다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쭉 그리다가 Shift 키. 자, 생각보다 잘 안 되네요. 그쵸? 자, X키를 누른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Shift 키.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고요. X키를 끄게 되면은 하나만 작업이 되는데, 다른 거를 한번 불러와 볼게요. 자, 이렇게 개가 있어요. 컨트롤 D, 컨트롤 D, 컨트롤 D, del lower. 그 다음에 다시 Curve Tube. 자, 요때 Shift 키. 그쵸? 그리다가 Shift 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팔찌라든지 목걸이라든지 그런 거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Curve Quad Fill이 있잖아요. 자, 이런 거는 어떤 캐릭터의 귀를 만들 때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요거 Make Poly로 바꿔야 되겠네요.
네, 바꿔주시고 키보드 X 그대로 이렇게 커브를 그리게 되면은 예, 이런 귀 같은 형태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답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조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그 마스크 영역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예, 취소를 예, 고착을 해주시고요. 마스크 해제, 컨트롤 키 눌러서 사각형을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제 sculpting을 하게 되면은 네, 다음과 같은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런 게 이제 커브 브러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자, 그 다음에 IMM 브러쉬가 있는데요. 자, IMM 브러쉬는 자, 여기 눌러보시면 키보드 I키를 눌러볼게요. 자, I를 누르게 되면 다양하게 어떤 그 하나의 브러쉬 안에 여러 가지 물체들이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IMM Primitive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주게 되면은 그 위쪽 상단에 이렇게 다양한 sphere들이 있고 뭐 다양한 도형들이 있죠. 그래서 클릭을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신 다음에 물체 위에다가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그죠? 네. 자, 그리고요. 또 다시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IMM. 자, 첫 번째 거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호스가 있는데, 자, 호스를 선택해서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보드 X를 꺼서 예, 한쪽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요것도 이 굵기가 상당히 큰데요. 이거는 드로우 사이즈를 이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드로우 사이즈를 줄여주고 다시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아무데나 클릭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사이즈가 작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뭐 키보드에 여기서 그 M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추가로 뭐 바꾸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 바뀌었죠? 그래서 그려놓은 상태에서 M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제 클릭을 하시면 그 형태로 네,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또 다시 IMM 눌러주시면은 자, 뭐 이런 것도 있네요. 그쵸? 뭐 사람의 이런 뭐 허리띠나 뭐 단추라든지 등등등, 예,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죠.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한번 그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네. 여기 난리가 났네요. 네. 아무튼 자, 이렇게 그 IMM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등록되어 있는 이런 그 브러쉬를 또 이렇게 떼어낼 수도 있는데요. 단추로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X. 자, 이렇게 자, 그려놓은 상태에서요. 자, 여기 컨트롤 키를 눌러서 그 마스크를 해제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polyframe을 눌러주게 되면은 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좀 색상이 이제 구분이 됐어요. 특히 단추 영역은 두 가지 컬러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이거를 하나의 색상으로 만들어 줘야지 그 나중에 그 subtool에서 이거를 분리를 시킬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분리를 시키기 위해서는 일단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눌러주고요. 자, 이 컨트롤 시프트 키는 물체를 숨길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 물체를 이렇게 클릭, 클릭, 네, 이렇게 이 물체 위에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한 번만 더. 그러면은 얘만 남게 되죠. 이렇게 남겨져 있을 때, 자, 여기 poly group으로 가게 되면은 거기에 group visible이라는 게 명령이 있어요. 자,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하나의 색상으로 되면서 이제 그룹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subtool에 옵니다. 자, 그럼 여기 아까 숨겨놨던 물체를 다시 불러와야 되겠죠? 자, 빈 공간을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누르고 이 빈 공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그 subtool 밑에 보면 split이 있어요. 여기. 그래서 요게 group split. 네, 요거를 눌러주고 OK를 하게 되면은 자, 물체가 이렇게 분해가 되고 레이어가 이렇게 각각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이런 그 IM insert mesh라고 하는데, 예, 그런 mesh를 이렇게 분해해서 분리해서 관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IMM 브러쉬를 잘 활용하게 되면은 그 작업 시간을 이제 단축시킬 수도 있고요. 어떤 반복되는 어떤 형태의 그 sculpting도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본인이 작업한 mesh를 이런 식으로 그 IMM 브러쉬로 만들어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 재봉선 같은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활용할 수가 있고, 또는 머리카락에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구글이나 어떤 핀터레스트에서 그 ZBrush 그 IMM 브러쉬를 검색하면 어떤 여러 가지 그 브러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운받아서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머리카락 위주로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혹시 뭐 사람 캐릭터를 모델링 할 때 그런 것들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쉽게 손쉽게 아주 빠른 속도로 모델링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 브러쉬의 다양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